메로구이, 떡갈비, 크림새우도 보면 굉장히 커요. 안키모 여러 가지 나와요. 그래서 골드 참치에 오시면 한 끼 다 끝납니다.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뭐 만들고 계신 거예요?
로얄 스페셜 9분.
아유, 단체 손님 9분이나 오셨어요.
예, 9분이요. 손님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열심히 썰어야 됩니다. 아유, 그냥
아니, 지금 손님분들이 계속 들어오시네요. 월요일인데도.
전생에 제가 나라를 하나를 구해가지고요. 그런 것 같아요.
참치가 오늘도 난리가 났는데요.
아, 예, 그렇죠. 참치가 맛이 없다 그러면 제가 화날 정도로 자신 있어요.
그래, 리뷰도 어마어마하잖아요.
모르겠어요. 4,400개 정도 됐을까요?
리뷰가요.
네. 한 건도 필요 없이 제가 다 직접 댓글 달았거든요.
이렇게 바쁘신데도 직접 정성껏 댓글 다시는 게 참 인상 깊어요.
오신 분들한테 대한 의리죠. 그렇잖아요. 본인들은 비싸게 자기 돈 들여가지고 시간 내서 오셨는데 그걸 위해서 쌩까면은 아, 참, 그쵸?
그렇죠. 우리 대표님께서 하루에 가장 기쁜 순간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리뷰 읽어주는 거예요.
고객님들이 리뷰 쓴 걸 일일이 다 보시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요.
최근에 또 어떤 리뷰 댓글들이 기억에 남으세요?
저 천안에서 참치 때문에 오신 분 계셔요.
천안에서 오세요.
예, 그런 분들 참 오시면 참 감사하죠. 참치를 위해서 천안에서 오는 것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천안에도 참치집이 얼마나 많겠어요.
예, 예.
대표님, 참치 빛깔이 이렇게 영롱한 이유는 뭐예요? 그 비결은?
아, 비싼 걸 쓰면 됩니다.
<laughs> 아, 그게 핵심이에요?
예, 원물 자체를 비싼 걸 쓰게 되면 됩니다. 금보다도 더 중요한 건 참치인데, 손님이 금을 올려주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금을 사실 쓰고 싶지 않은데 쓰게 됩니다.
<laughs> 대접받는 기분이 든다고 할까요?
예, 그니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양가도 아무 양가도 없는데. <laughs> 골드참치 로얄 스페셜 코스랍니다. 이것만 드린 게 아니고 여기에 14가지 코스가 있어요.
예.
하나같이 다들 요리예요. 그냥 허접하게 가지고 채우는 것들이 아니고 다 괜찮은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오시게 되시면 어떤 것을 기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괜찮아, 좋아요.
예.
좋은 날 방문 주시면 돼요.
대표님, 그럼 그걸 기준으로 이제 썰고 계신 거예요?
앞에 다찌에 계신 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참치는 다찌에 드시면 너무너무 행복해 좋아요.
예.
왜냐하면 저를 전문 요리사로 둘 수가 있어요.
아, 바로 앞이니까.
예, 예. 아, 참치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것은 미남이라고 하는 남방 참다랑어의 뱃살 부분 쪽이에요. 고소한 부분이 더 있을 겁니다. 생와사비는 간장에 섞지 마시고요. 간장에 듬뿍 찍어서 예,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이제 참치의 기본인데 여기서부터 시작하게 되집니다. 너무 많이 막 느끼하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근데 고소한 맛이 날 거예요.
골드참치는 스토리를 파는 곳이고 이야기를 파는 곳이고 기억이 머무르는 곳이거든요. 참치만 승부하지 않은 음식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야기가 결부되지 않으면 그래서 하나의 칼로리밖에 안 돼요. 엄마의 밥상이 맛있던 이유는 어머니가 차려줬던 그 된장찌개, 김치찌개가 맛있는 게 아니고 어머니가 끓여줬고 어린 시절의 추억이기 때문에 그 김치찌개가 맛있고 된장찌개가 맛있는 거예요. 그때 먹었던 그 분위기를 알잖아요. 엄마의 사랑이 있었던 그곳은 기억이 나잖아요. 골드참치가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참치도 정말 맛있지만 사람들이 아, 따뜻한 기억이 거기 있어. 그래. 그때 누구랑 같이 갔었어. 정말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 그때 그 기억들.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래서 행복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행복한 사람들이 좋은 이야기를 나누고 소통하고 싶어하고 그런 의미를 가지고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일 기념일, 회식, 연인 간의 좋은 날, 또 소개팅, 좋은 비즈니스 모임들, 누구든지 다 화양연화가 있잖아요.
예.
그런 시절에 계신 분들이 오시는 곳, 기억이 새록새록 쌓이는 곳. 아, 저는 이게 좋아요.
어휴.
참기름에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참치의 가장 기본인데 적신이라고 하는 부위예요. 사실 이게 맛있어야지만 참치가 맛있어요. 이게 참치의 속살 부분이랍니다. 이게 맛있는 집이 진짜 실력 있는 집이랍니다. <laughs> 적신이 이렇게 맛있는지 모를 거예요. <laughs>
우리 대표님께서 딱 건넨 참치 맛이 어떤지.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그 기대를 충분히 충족할 만큼 맛있어요.
네. 원래 참치를 좋아하시나요?
예, 원래 좋아합니다. 제 돈 주고 먹긴 좀.
<laughs> 적신이란 부위를 다른 참치집에서는 맛없게 느꼈다는 분이 많은데 왜 골드 참치에서는 이렇게 맛있게 느껴질까요?
아, 글쎄요. 기름기가 없기 때문에 맛이 없게 느낄 수가 또 있어요.
예.
지방에 사람이 간사하거든. 설탕에 간사하고요.
예.
단백질 위주의 식사 부분들은 좋긴 좋은데 탄수화물과 지방에 대해서 약간 선호도가 좀 떨어지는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알고 먹으면은,
예. 더 훨씬 고급스러운 그런 식단이 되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간장 와사비. 와사비를 좀 많이 올립니다. 이렇게 딱 펼쳐 한번 드셔보세요.
아, 대표님 네모나게 이렇게 깍두기처럼 썰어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식감을 좀 느끼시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크게 썰어주시는 거예요.
네, 예.
이렇게 큼지막하게 한 상 내어주시면은 뭐 리필은 안 되는 거죠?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충분하게 더 드려야죠. 3일까지 나갑니다.
골드 참치는 1선발이 참치, 2선발이 소맥인가요?
첫 번째는 우리 손님들 모든 것들이 거기에 집중합니다.
소주 두 병만 더.
코스 요리에 초밥이 포함되는 건가요?
이것뿐만 아니고 비싼 메로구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메로구이, 아니 골드참치 무시하지 마요.
메로구이요? 꽁치가 아니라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꽁치 나올 정도 되면 내가 장사를 안 해. <laughs> 메로구이, 떡갈비, 크림새우도 보면 굉장히 커요. 안키모 여러 가지 나와요. 그래서 부족하지 않게 단품으로서 충분하게 가치 있는 요리가 나가요. 골드 참치에 오시면 한 끼에 다 끝납니다.
그냥 코스가 딱!
예, 다 끝나요. 따뜻할 때 한번 드셔보세요.
따뜻할 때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굉장히 맛있어요. 네, 칭찬받는 가게가 되겠습니다. 골드 참치입니다. 언제요? 잠깐만요. 매니저님 7시 반에 세 분 자리 된가? 네, 준비할 수 있습니다.
아, 대표님, 운 좋으면은 당일 예약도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운이 좋으면 또 볶음도 되는데, 아, 이제 골드 참치가 뭐라고.
아, 예.
제일 만만한 데가 골드 참치입니다.
아유, 아니 뭐 코스가 다 맛있겠지만 오마카세는 더욱더 빛나는 것 같아요.
아, 맞죠. 우리 열심히 또 일해야 될 그런 이유가 또 있습니다.
아니, 요즘 같은 불경기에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제가 복이 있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이게 댓글도 세심하게 다 달아주시고 안 보이는 곳에서 부단히 노력하시니까 이 결과를 이뤄내신 거겠죠?
저는 제 일을 열심히 하는 거고, 손님이 또 우리를 지킵니까? 제가 잘 못해주면 또 금방 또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있을 때 정성을 다해야 되죠. 그죠? 자, 이게요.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참치와 소맥 맛보고 싶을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좋은 날 방문 주시면 돼요. 짜증스럽고 불편한 날은 오지 마세요. 저도 힘들어져요. <laughs> 기대를 많이 하고 가지고 오셔도 돼요. 이따만치 풍선을 가득 빵빵하게 채워가지고 방문 주세요. 그러시면 정말 제가 에드베는 열기구처럼 만들어 드릴 테니까. 네, 좋은 날 함께 방문 주세요. 그러시면 아마 행복하게 좋은 일이 가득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대표님.
<laughs>
안녕.